삼백구십삼 장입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간계 힘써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교황제도 붕괴하는 인류전쟁에 성전고를 울리기까지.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서 일 장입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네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 모든 권세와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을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진중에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예비하라. 삼 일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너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지도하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인간으로서 이런 조건이라면 살만한 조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인간으로서 이런 환경에서 사는 인간이 있다면 당할 재간이 없죠. 어느 누구도 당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이런 것을 지금 누리라고 대한민국 국민들 전체에게 선지자라 하는 그 위치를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있다. 응? 대한민국 국민 전체에게 대한민국 망했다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대한민국 망했다 하는 말씀이 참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날 개인이 받았습니다만은 세월이 지나고 나서 이 대한민국 망했다는 내용이 어떤 내용이든지 간에 이걸 인지하고, 음? 이거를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은요, 대한민국 사람밖에 없어요. 어? 대한민국 사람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 대한민국 사람밖에 없다는 이것 때문에 대한민국 망했다는 말씀이 하나님 말씀인데 대한민국 국민들 전체에게 이 말씀을 기억할 수 있는 하나의 위치에서 대한민국 국민들 전체가 선지자 위치가 있다. 요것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선지자라고 하는 이 내용이 개인 개인이 선지자라고 하는 이 내용을 표현하기 어려워요. 응? 성경에 있는 선지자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그걸 쉽게 말하면은 쉽게 말할 수 있는 요소를 어, 지난번에 보여줬죠. 내용이 뭐냐면 바로 여기에 부활절이죠. 부활절. 사월 사일 날 부활절 신앙회 보게라. 어? 트럼프, 전광훈, 박근혜 사람 이름이잖아요. 요 사람들 이름을 요 사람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다. 현재적으로 요것을 인정해라. 그러면서 전도자가 있습니다. 전도자. 요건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전도자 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그런데 바로 이 전도자라고 하는 표현 앞에, 표현 속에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만 대한민국 망했다 하는 그 표현을 통해서 선지자라는 표현 자체는 개인 개인이 이걸 좀 그 인지하려면은, 어? 여러 가지 성경을 들여다봐야 되고 여러 가지 어려워요. 근데 그거하고 같이 볼 수 있는 것이 뭐냐니까 선지자나 전도자나, 어? 이런 거예요. 선지자가 되기 원하는 선지자를 요구하신 하나님, 음? 그건 대한민국 국민들 전체에게 요구한다. 근데 전 인류가 인간이라면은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게 뭐냐면 전도자입니다. 전도자. 바로 선지자가 선지자를 지향하면서 내가 그럼 선지자 되어야 되면 어떻게 하면 돼? 하면 찾아보려면은 바로 전도자라고 하는 이 삶을 자기 삶 속에 맞추면 된다 이 말이에요. 응? 선지자라면 자기가요 체크하기가 힘듭니다. 개인이 확인하기는 내가 선지자 기능이 되, 될까 안 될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했지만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날, 응? 그때서 비로소 하나님 말씀이 저거 내 말씀, 내게 하시는 말씀일 수가 있다 하고 받아들인 때, 여기 일종의 선지자적인 이 부분을, 어? 사람들에게 알리는 그 자체가 이게 내가 알려야 돼? 선지자라 하는 이 내용이 아무나 주어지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쉽게 이게 접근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전도자라고 하는 이 방편이 있으니까 이거는 뭐 누구든지 옆에 있는 사람, 어? 뭐 전도하러 다니는 사람 다 전도자가 되니까 또 전도지를 들고 안 다녀도 이거는 개인의 삶 속에 누구든지 가능한 것이 바로 전도자입니다. 응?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이를 위하여 왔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팔 절에 우리가 다른 말들로 가자. 내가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전도하는 거, 전도. 다른 어려운 거 아니에요. 전도는 말 자체가 그런 거예요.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말씀 자체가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그 말씀을 내 개인 개인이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이걸 다른 사람들에게 이게 그 검증을 해봐야 돼요. 응? 이게 바로 전광훈 목사가 보여준 내용이에요. 트럼프, 전광훈, 박근혜 있는데 트럼프하고 박근혜는 인류 모델입니다. 인류 모델. 현재 살아있는 사람으로서 인류 모델. 전광훈 목사는 선지자란 말이에요. 선지자. 응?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있는 현재 살아있는 사람 선지자를 우리가 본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응? 선지자라 하는 이 개념을 이승만 대통령으로부터 전광훈부터, 응? 모든 국민들이 선지자를 요청받고 있는데 개인이 선지자에게 접근하는 방법, 첫 번째 단, 발걸음으로 보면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전도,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이 알리는 것도 있지만 자기가 개인에게 자기 스스로 자기 삶 속에서 하나님을 우선 나타내야 돼요. 자기에게 나타내는 거예요. 전도자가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자기에게 먼저 나타내야 돼요. 그건 뭐 가장 쉬운 방법이 뭐냐 하니까 먹을 때 어? 누구든지 먹잖아요. 안 먹는 사람이 없는데 누구든지 먹는데 먹을 때 음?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렇잖아요. 먹지 않는 사람이 없는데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감사하는 거죠. 감사. 그게 전도자예요. 감사하는 사람이 있다니까. 어? 그리고 내가 감사함으로 다른 사람들 보고 어, 나도 감사해야지 하고 따라오는 거, 그렇게 하는 게 전도자예요. 또 하나 전도자 되는 것은 말씀 속에 있는 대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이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겸하여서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먹는 건 먹는데, 응? 먹는 걸 통해서 내가 활동을 하는데 활동하면서 생기는 모든 수입, 모든 어떤 그 재물, 그걸 전부 다 자기가 했다고 자기로 자기 거로 취하는데 그게 자기 것이 아니라는 거지. 응? 내가 가지는 이 재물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다. 바로 그 말씀이, 그걸 말씀으로 연결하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는 거예요. 응? 이 부분이 이제는 전도자로서 나타나는 하나의 삶이죠. 그렇게 해서 그런 것을 하나하나 생활하다 보면요, 하나님 말씀이 딱 들려올 때, 응? 전광훈 목사님처럼 저렇게 하나님 말씀으로 어, 대한민국 망했다는 말씀이 들려올 때, 또 전광훈 목사이라도 다음에 후대, 후대 사람들이 살아있는 사람이나 누군가에게 하나님 말씀이다 하고 전달되어지는 과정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사람들이 탁 스위칭이 된다. 스위칭이. 아, 저 말씀이 내한테 주시는 말씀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응? 다른 사람이 하나님 말씀이라고 자기에게 받은 하나님 말씀을 탁 읽는데 저기 내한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일 수가 있다 하고 자기가 받는단 말이에요. 어? 그 예를 설명하면은 요, 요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했지만은 아, 이제 어때죠? 이천십구 년도, 응? 이천십구 년도입니다.
이거 내가 설명을 안 했는데, 저는 십일월 달에 전광훈 목사 집회입니다. 전광훈 목사 집회 시월부터 쭉 해서 아직까지 전광훈 목사하고 내하고 연결 안 되는 상태입니다. 그냥 집회만 참석하는, 아, 이 집회가 정당하다, 참석해 볼 만한 어떤 가치가 있는 집회다. 근데 요래 하다 보면은 교회가 회개할 수 있는 어, 요소가 나올 것 같다 하는 그런, 어, 좀 그런 초기 단계죠. 초, 초보 단계, 초기 단계. 근데 열 번째 집회를 대해서 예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한 주만 더 오면 되는데 싶어서 한 주 더 갔는데 여기 광고가 나오길래 아, 이거 어, 예언 자체가 맞구나, 어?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열 번째 집회에 내가 참석해갖고 돌아오면서 예언한 그 집사의, 어, 집사하고 남자가 집사고 여자가 권사인데, 권사가 내 그 저 옆으로 버스 옆에 골목 버스 통로 옆으로 같이 앉았어요. 그래서 평소에 이야기 안 하고 있다가 그 집회에 대해서 요 집회를 가지고 와서 내가 열 번째 내려오면서 그랬어요. 그 확인하고, 아, 그 예언이 맞구나 하고 나는 그래 확인하고 내려오는데 마침 그 여자가 그 권사님 옆에 앉았길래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 남편 그 꿈에 대해서 예언을 했는데 오늘 열 번째 집회인데, 응? 그 예언에 대한 걸 확인했느냐 하니까 어? 그 여자가 확인 안 했다고 하더라고. 자기가 응답이 없더라 하더라고. 나는 그 이제 그런 소리 들으니까 나는 내가 의아한 거예요. 그래요? 그럼 내가 그 예언을 내가 살게. 내 거로 할게. 괜찮겠느냐? 그랬어요. 그, 그, 뭐, 그건 뭐, 뭐, 주고받고 하는 그 내용이 아니니까. 선포한 거니까. 내가 그 이야기했어요. 그래. 그래서 대부분 그러더라. 뭔가 있었습니까? 하고 물어보더라고요. 어, 그래서 나는 그 예언이 응답된 거로 본다. 응? 그래서 설명을 했죠. 여러 여러 내용에 어, 그걸 적용해 볼 때 어, 분명히 그 예언이 정확하다. 어, 분명히 큰 일이 일어난 거다. 그런 거예요. 그 열 번째, 열한 번째 계속된 거죠. 바로 이 부분이란 말이에요. 대한민국 망했다라는 말씀이 이천이십 년, 이건 이제 내년이잖아요. 지금 십이월 달에, 이월 달에 이제 다음 내년 이월 달에 지금 되어지는데, 하나님 말씀이 내게 하시는 말씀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훈련, 그것도 과정이죠. 이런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꿈에, 어? 다른 사람 꿈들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다른 사람의 꿈을 통해서 나타난 내용을 내가 가만히 듣고 있다가 저기 과연 응답되는가 보자 하고 하는 것이 바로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다른 사람 꿈이란 말이에요. 응? 아무도 이걸 꿈으로 하고 자기 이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게 아무도 이걸 염려 안 했다더라고. 다른 사람들 누가 받은 사람 있느냐 하니까 아무 사람 말 안 하더래. 그러니까 그러면 아 이거는 내가 응답받은 걸 할게 하고 내가 그거 다 알려줬죠. 그러니까 나중에 남편한테도 뭐 그걸 알려주고 뭐 어, 꿈을, 꿈이 응답됐다 하고, 응? 그렇게 뭐 힘을 그 저 아마 내게 했는 꿈꾼 당사자는 머쓱할 거 아니에요. 어? 예언은 했는데 선포는 했는데 아무도 그게 없으면은 그게 어찌 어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도 확인시킬 겸 해서 내가 요 누가 이걸 응답 받은 사람이 있느냐? 응? 없다 그래서 어, 그럼 내가 할게. 내가 그, 그 꿈에 응답받은 사람으로 내가 할게. 나는 요런 요런 내용이 있어서 어, 꿈에 응답받았다. 요 확실히 이야기한 거야. 요런 훈련이 된다는 거죠. 훈련이. 응? 선지자로 인정한다. 하나님께서 이승만 대통령으로 통해서 나타나는 이 선지자적인 그럼 전광훈 목사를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을 계속 이야기하는 그 어, 건국기둥, 어? 요 네 가지. 응? 이승만, 아, 이 전광훈 목사는 단순하게 이승만 대통령이 외쳤던 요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승만 대통령이 쓰셨다 하고 이 붙잡는 요소가 있듯이, 응? 그렇잖아요. 이런 흐름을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쓰시는 분명한 방편을 전광훈 목사가 잡고 있기 때문에, 응? 대한민국 망했다는 이 내용과 더불어서 하나님 말씀을 붙잡은 더불어서 이승만 대통령을, 이 대통령을 모르고 대한민국에서 어? 살아간다는 것은 뭐 정치하는 사람들은 더더구나 이건 말이 안 맞는 거고, 특별히 청년들, 요즘 청년들 이 전광훈 목사를 통해서 집회를 계속 하다 보니까 또 전광훈 목사 남긴 이 이승만의 분노하는 이 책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대해서 바로 알려고 하는 그런 자세로 돌아온다 하고, 어, 이런 그, 저, 이, 그, 그, 그 여론조사 이런 거 이십 대가 삼십 대가 돌아온다 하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승만 다른 사람들은 어, 그럼 뭐 청년들 많이 돌아오겠거나 하고 하지만은 전광훈 목사는 그 돌아오는 것도 정확하게 뭐 참, 음? 뿌리채 돌아오는 게 아니고 우선 그 껍데기 즉 말하면 그 문재인이 정치에 대해서 잘못하고 있으니까 그에 대해서 반발로 나오는 거지 실제로 돌아오는 게 아니다 하고 이 표현한다 그래요. 바로 그것은 맞는 거죠. 이승만 대통령이 남기는 이 내용에 대해서 젊은이들이 철저하지 아니하고 그냥 건성으로 지금 현재 정치하는 사람이 좀 그거 하니까 내가 그러면 현재 정치하는 사람에 반대하는 그런 그 자세 가지고는 언제든지 돌았습니다. 언제든지 거꾸로 또 고무신 거꾸로 신는 식으로 그렇게 해서 나가는 거예요. 이것을 전광훈 목사가 붙잡는 분명한 그거는요, 맞아요. 맞는데 우리는 이를 통해서 뭘 나타내려면 뭘 지향하느냐. 더 나가는 거죠. 더. 전광훈 목사보다 더 나가야 되고 이승만 대통령보다 더 나가야 되는 내용은 뭐냐니까 바로 이승만 대통령, 전광훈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바로 선지자라고 하는 이 위치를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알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걸 지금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빌립전도연구소에서 외치는 내용이고 바로 이런 자세 때문에 전광훈 목사, 이승만 대통령, 또 누구라도 트럼프 대통령이나 박근혜라고 하는 이런 인물들이 주변에 있어도 그들하고 차별화되는 거예요. 차별화. 그게 선지자예요. 선지자. 내가 전도자라고 하는 환경에서 내가 항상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전도, 하나님을 나타내는 전도자라고 하는 그 삶은 자기의 삶이에요. 그런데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선지자를 지향하는 사람들은 되어지는 사건들, 주변에 나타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환경을 인, 이용하, 저, 그 활용하시고 이, 활, 이 환경을 허락하셨을까 하는 것을요, 파악을 한단 말이에요. 응? 그 사례를 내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 현재적인 내용이에요. 이거는 그 지금 이야기했잖아요. 지금 현재 진행 중이다. 어? 사월 십팔일 이후로 사월 십팔일 복음통일 선포 기념일에 통해서 지금 현재 미군이 미국 한국에 있는 주둔 미군이 지금 북한 김정은이하고 어떤 협약이 돼갖고 지금 진행 중이다. 어? 이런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주 땅이 나오는 거예요. 만주 땅이 나오는데 이 내용의 현재적인 내용으로 실제로 이거는 우리가 추정을 해갖고 그림에서 나오는, 음? 옛날에 요, 요, 음? 미군 단독으로 연천에서 도하훈련했다. 요거는 그냥 이 저 이거는 객관적으로 신인균 국방티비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런 지도를 통해서 나타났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어떻게 나오느냐, 현재적인 거예요. 아무도 이걸 방송 안 해요. 안 하죠. 근데 이게 선지자라고 하는 지향을 해서 주변에 일어나는 상황을 이렇게 정리해 보면요, 이 내용이 나타나요. 다시 말하면 이 신인균 국방티비에서 미국이 국, 북한의 백기 투항 요구, 국무부입니다. 국무부. 여기 중요합니다. 여기 없으면요, 이거는 엉터리예요. 그런데 북한의 백기 투항 요구하는 것이 국무부에서 북의 최후 통첩 날렸다. 하루 전입니다. 제가 어제 이제 이거 자료만 안에 내용은 안 읽었습니다. 그냥 이 제목만 봤어요. 오늘 아침에 봐봐요. 미국이 또 신인균 국방티비에서 사상 첫 에프 삼십오 항모전단 네 개를 집결했다. 이런 내용이에요. 이거는 선지자를 지향하는 보면 마치 이게 전쟁 상황 같은데 이거는 결국 뭘 하기 위한 거냐? 바로 이 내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걸 진행하는 요걸. 같이 지금 나가는 거예요. 현재 대한민국의 복음 통일이 어? 진행된단 말이에요. 음, 요 복음 통일. 복음 통일이 진행되는 과정이에요. 삼월 달에 이미 말씀드린 이 내용이 복음 통일이 삼월, 삼월 십사일인가 이게 김정은이하고 문재인이, 아니 김정은이하고 트럼프하고 만났다. 비밀 회동을 했다. 그 내용을 보고 이야기했는데 사월 십팔일 날 한 달 뒤에는 실제로 미군이 진격하고 있는 그 내용을 이야기하고 지금 한 열흘 정도 사월 십팔일에서 한 열흘 지나서 지금에는 미국이, 어? 미국의 그 정부가 국방부가 움직이고 국무부가 어? 이야기하고 그러면 실제로 항모 전단 네 개가 지금 집결한다 하는 이런 이야기가 실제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대한민국 망했다라는 이 말씀에 이 말씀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대한민국이라는 단어를 하나님이 쓰셨다 하는 이 인식, 이걸요, 이 내용이 얼마나 중요한지 국민들이 이걸 인식하고 자각한다면은 바로 그 선지자 되어지는, 그러면서 자기가 준비하고 있는 그 분명한 어떤 그 단계를 지금 들어선 건데, 이게 들어서면요, 인류 종말 시대라 하는 이 시대 속에 전 인류에게 지금 돌아오는 인류 종말 시대를 만나야 맞이하게 되는데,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호칭을 쓰는 이 국가, 국호를 쓰면서 움직이는 국가, 국가에서 나타나는 모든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가장 선두로, 그리고 어찌 보면 그 내용이 있잖아요. 그 선두라는 말이 뭐냐면 바로 요건데, 음? 요 환경에 들어서는데 제일 앞장서서 모든 인류를 결집시키는데 우선적인, 어? 그 환경을 만나는 자들이 바로 대한민국일 수가 있다. 어? 대한민국일 수가 있다. 이것이 나중에 이제 만주로 올라가서 나타나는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 한번 봐봐요. 나도 오늘 아침에 잠깐 봤는데, 야, 야, 교황제도 탈피, 한반도 십자군이란 말을 썼더라고요. 이천십육 년도에, 여기 언제 적었어? 이천십육 년도 올해 제작했는데, 음? 한반도 십자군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교황제도 탈피. 이게 만주 땅에 대한 그, 어? 기능, 어? 이 교황제도 탈피, 다시 말하면 그 교황제도가 교황이 일으키는 십자군 전쟁, 전쟁을 일으키잖아요. 근데 한반도 십자군은 바로 이 교황이 일으킨 십자군 전쟁에 대한 그죠. 잘못했다. 여기 대해서 우리는 어? 봉사하는, 전 세계 인류를 해서 봉사하는 그런 위치에서 한반도 십자군 하는 이 표현을 써, 썼습니다. 그 당시에 바로 요 위치에요. 제일 먼저 활동한다는 거죠. 선두란 말은 이런 것을 듣고, 이런 내용을 듣고, 아이고, 그거 뭐, 어, 어, 그거 뭐라 그럴까, 뭐 허접한 이야기? 응? 어, 뭐 그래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겠죠. 이제 그 차이가 나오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걸 듣고, 어, 그래, 한번 내 삶을 한번 바꿔봐. 당연히 바꾼다는 건 뭐겠어요? 먹을 때 하나님을 감사하는 거. 요 이제 태양, 물 관련 산업, 요 관계예요. 태양, 물, 요거 떨어져서는 사람이 못 삽니다. 요런 관련 산업활동이다. 여기 이제 그 당시에는 제가 이거 농사를 이야기를 못 했는데, 요런 표현만 했는데, 제가 농사인 거는, 어, 작년부터, 어? 이천십구 년인가 이천십팔 년부터인가 농사에 대해서 제가, 어? 접근을 해온 어? 그런 일이겠습니다. 요거 할 때는 농사가 아닙니다. 근데 요, 요, 요 자체가 바로 지금 현재 저한테 다가오기는 농사 일에 지금 현재 제가 어? 준비하고 있는 거죠. 사람들이 이런 환경에 살락하면 가장 기본적으로는 농사를 지어야 된다 하는 것에, 음? 지금 요게 있어요. 농사 환경하고 같이 조합이 돼야 돼요. 음? 도시생활 하더라도 농사 생활하고 항상 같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음식 먹을 때 감사기도 요 들어가잖아요. 여기. 음? 오래전에 이미 해놓은 내용들인데 이런 거 하나하나 설명이 좀 그렇고, 개인 개인이 이천이십일 년, 음? 이천십이 년에 이천십이 년에 인류 종말 시대하고 이천이십일 년 현재에 다른 나라 사람들은 지금 뭐 이런 환경에 대해서는 듣도 보도 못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사람만이 들을 수 있는 이 엄청난 축복을 지금 현재 듣고 있다, 들을 수 있다. 어, 개인적으로는 사람마다 이 듣는 시간이 다를 수가 있지만은 적어도 대한민국 망했다라고 하는 이 말씀 자체가 이천이십, 이천십구 년에 나타난 그 말씀이 공칙년도 이천십이 년에서 나타나는 인류 종말 시대를 나타나는 표현으로 보고 개인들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거기에서 한 개인의 삶이요, 선지자적인, 어? 그 위치에서 내가 현재 한 발, 어? 이렇게 할 거냐 저렇게 할 거냐, 이래 갈등되어지는 시간이 될 것이다, 이래 봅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